네, 도가니를 발라야 돼요. 도가니 발라가지고 요 옵션을 띄워야 돼요. 유니크 옵션 중에 위에 있는 옵션 있죠? 요거를 띄우셔야 됩니다. 요거 세팅 한번 공유해 드릴게요. 집중, 흐르는 그림자, 격려, 전이, 항심, 무기고구요. 매복, 약자도태, 어둠 추적자, 전술적 우위입니다. 카나이함은 새벽, 집중의 어깨걸이, 왕실건이 반지고요. 왕실건이 반지? 왕실 껴져 있으면은 요렇게 가도 되겠네요. 요렇게. 아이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꼬맹이 목걸이하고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왕실건이 반지가 원래 없었을 때의 세팅이에요. 이게 이제 왕실건이 반지 없었을 때의 세팅이 요거였는데 이렇게 세팅을 했었습니다. 요거는 근데 디테일하게 세팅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거쳐가는 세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투구하고 장화에서 다발, 공격력 챙기실 수 있고 상극의 재감 정도만 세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는 원래 이 세팅으로 제가 파밍을 할 때는 마지막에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왕실건이 반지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세팅을 해도 괜찮겠습니다. 전설보석은 갇힌 자의 파멸, 태극, 강한 자고요. 그리고 요 옵션, 난사 옵션 무조건 중요해요. 그리고 용병. 용병은 죽지 않음의 스킬 좌좌우우. 현인 세트 3세트 착용하고 있습니다. 투구는 망가진 왕관, 보석 더 떨어뜨리는 거고, 천벌, 탐욕의 가락지, 눈동자 반지, 어깨는 자카라. 제 갑옷이 안 깨지죠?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헬퍼는 1번하고 3번만 100으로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팅했어요. 일단 요게 중요해요. 여기 만곡궁에 난사가 마지막으로 시정했던 정신집중이 아닌 형태의 소모기술 시전한다. 요 옵션이 붙어야 됩니다. 요게 도가니 옵션이에요. 요게 붙어있는 상태에서 처음에 이 다발을 한번 사용해주고, 그런 다음에 난사를 돌면은 이런 식으로 몬스터를 만나면 이렇게 다발이 나갑니다. 이게 타겟팅이 이번에 한번 패치로 보정이 돼가지고 되게 편해요. 중간중간에 마우스 좌클릭 한 번씩 쳐줘야 생존이 되겠죠? 명료 때문에.
그리고 부정 세트이기 때문에 지금 자원이 유지가 돼야 됩니다. 지금 자원 유지가 하나도 안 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원이 유지가 되면 데미지가 엄청 세요. 이걸로 저는 파밍했습니다. 자원 가득 차면은 2번 한 번씩 눌러가지고 이동속도 좀 올려주고 이런 식으로 파밍했어요. 데미지 말도 안 되죠. <clears throat> 요걸로 제가 제일 먼저 파밍을 했어요. 요 세팅을 먼저 파밍을 하고 그 다음에 어둠투검 세팅을 파밍해가지고 지금 110단까지 전설보석 30레벨짜리로 110단까지 뚫었습니다. 요 세팅. 사육사 고블린 드셨구나. 사육사 고블린 좋죠. 재감은 좀 더 넉넉하게 챙겨야 될 것 같아요. 37% 정도 챙기시면 됩니다. 중간중간에 살짝살짝 뜨죠. 앙심이. 그때 맞으면은 죽을 수 있어요. 난사 써도 다발이 안 나가는 이유가 도가니 옵션이 붙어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